잃기 전에 지켜야 할 건강 정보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하종훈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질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2020년은 코로나의 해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네.
올 초 설쯤을 해서 코로나19 문제가 본격적으로 떠오르더니 봄, 여름, 그리고 가을까지도 우리는 코로나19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위협하는 건 비단 어떤 몸뿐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위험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 더욱 증가하고 있는 코로나 블루, 코로나 우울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 나눠보려 합니다.
네. 자, 오늘은 코로나 블루, 그리고 이 코로나 블루가 심해질 경우 생길 수 있는 우울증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코로나 블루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지난 1월 24일이었죠. 국내에서 처음으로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한 후에 이제 어느덧 10개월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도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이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까지 나오게 됐는데요. 이 코로나 블루는 우울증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선생님?
네, 사실 코로나 블루라는 공식적인 진단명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사회활동이 감소하고 인간관계가 축소되고 또 이럼으로써 나타나는 2차적인 우울, 불면, 여러 가지 무기력증, 이런 걸 총칭하게 되고요.
네.
주로 우울 증상과 감염에 대한 불안, 이런 게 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사람들은 통제할 수 없는 불안이 장기화되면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우울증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 코로나라는 이 상황 자체가 우울증을 악화시키는데 기여하는 사회 문화적인 어떤 조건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이 코로나 블루에 더 취약한 연령, 계층, 성별에 따라서 좀 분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시장 조사 기관 엠브레인 트렌드 모니터가 7월 전국 19세, 59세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35.2%가 코로나 블루를 경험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성별에서는 여성이 41.6%로 남성의 28.8%보다 좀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집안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크게 늘어나고 이 육아 같은 것도 이제 요새 온라인 수업 같은 걸 하다 보니까 어머니들이 굉장히 힘들게 되는 상황이고 또 이 재택근무가 또 확산되고 있어서요.
아, 네. 맞아요. 네.
이제 이런 것들도 어떤 사회적인 고립 또 이제 경제적인 활동의 어떤 위축을 또 야기하는 경향이 있어서 좀 어려움을 이제 많이 이제 호소들을 하십니다.
네.
또한 노년층이나 취약계층은 코로나 감염 확산에 상당히 이제 무방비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감염 위험도 더 높고요.
네네.
또 이 마음을 달랠 수 있는 어떤 그 사회적인 지원, 또 이제 경제적인 문제에 대한 어떤 그 해결이 막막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취약계층이나 노년층에 대한 지원을 조금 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사회적으로 보살핌을 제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국민들이 코로나 블루를 겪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근데 크게 뭐 불안감, 우울감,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떤 신체적인 증상으로도 좀 발현이 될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
네, 네. 물론 이제 신체적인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통이라든지 어지러움증, 또 대표적으로 이제 소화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시고요.
어, 음,
긴장 상태에 놓이기 때문에 이제 긴장 상태로 인한 각종 신경성 어떤 질환증을 이제 많이 겪게 됩니다. 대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만성 스트레스에 의해서 그 기능적으로 신체적인 문제를 겪게 되는 것과 유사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군요. 자, 이 코로나 블루가 2주 이상 좀 이어지고 신체적인 증상까지 나타난다면 우울증을 좀 의심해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우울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울증 어떤 질환인지 정의부터 다시 좀 내려주시죠.
네. 우울증은 쉽게 말해서 기분이 우울한 상태가 특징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질환은 그 고대 이집트 시대부터 기록이 있을 정도로 우리 인류와 함께 오래된 질환이고 주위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정신과 질환 중 하나입니다.
아, 음,
계속되는 그 감정의 정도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2주 이상이 지속되거나 식욕 저하, 불면 같은 신체 증상이 동반되면서 일상 기능이 떨어질 경우 우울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또 우울감이 없이 그 재밌는 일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상태만 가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난 우울하지 않으니 우울증은 아니라고 쉽게 단정할 수만은 없습니다.
음. 근데 좀 우울감이 없는 우울증도 있다고요?
네, 그 우울한 마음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특히 노년층에서 그런데요.
음,
그 비정형 양상의 어떤 우울증이다, 이제 이런 진단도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전형적인 우울증과는 달리 겉으로는 오히려 밝아 보이기도 하고, 이보다는 이제 식사나 수면, 신체 증상으로 문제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너무 이제 과식을 하거나 늦잠을 자거나 이래서 이제 발견하기가 힘든데요.
아, 음,
또 대인관계에 예민한 모습을 동반하기 때문에 특히 일상생활에 이제 지장이 많이 있을 수 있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니까 우울감이 없는 우울증이라고 무시할 건 아닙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우울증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도 좀 살펴볼게요. 왜 생기는 걸까요?
<laughs> 우울증은 유전적, 생물학적인 요인, 심리적인 요인, 사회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제 유발되는 질환입니다.
아, 네.
또 신체 질환이나 약물에 의해서도 유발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가족력이 있어서 우울증의 어떤 부모, 형제가 있다면 일반인보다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두세 배 정도 높아지게 됩니다.
음,
중요한 점은 우울증 환자 대부분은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 도파민 등의 어떤 균형의 이상이 이제 생긴다는 건데요. 이는 우울증이 이제 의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유전성도 있고 또 신체적으로 어떤 유발되는 틀림없는 뇌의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심각한 질환이 되기 전에 이제 감기부터 조기에 치료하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어, 네네.
이 마음의 감기인 우울증도 심각한 폐렴이나 폐암으로 진행되기 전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는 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흔히 뭐 성격 탓이다, 뭐 환경 탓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마음의 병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마음과 뇌 이상으로 인해 생기는 질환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자, 그렇다면 그 뇌 이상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네, 먼저 우울증이 신체적인 병이라는 부분은 가족력이 높다는 점에서 알 수 있습니다.
아, 네.
일란성 쌍둥이 연구에서 보면 우울증 환자의 발생 일치율이 약 50%에 이릅니다. 또한 많은 뇌 연구에서 뇌 척수액의 세로토닌 농도가 저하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졌고, 우울증의 주요 치료제가 세로토닌 농도를 활성화시키고 기능을 더 잘하게 해주는 점이란 점을 보면은 뇌 이상 상태를 빨리 이제 조율해줄 때 어떤 우리가 좋은 치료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음,
뇌 구조에서도 우울증 환자에서는 전두엽이나 미상핵과 같은 부분이 줄어들어 있거나 전두엽의 대사 활동이 줄어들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늦기 전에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을 누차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울증의 증상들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근데 이런 우울증의 증상들이 연령대에 따라 좀 다르게 나타나기도 할까요?
네, 우울증의 증상은 연령에 따라 조금 다른 양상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연령대별로 나타나는 그 증상들 특징을 좀 알려주세요.
사춘기 전 소아에서는 주로 신체적인 증상, 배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가 좀 초조해 보이거나 아예 감정이 좀 둔해 보이기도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아, 음,
또 사춘기 청소년에서는 우울한 감정보다는 좀 과민한 모습이나 공격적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 우울한 감정이 비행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노인층에서는 우울증이 있는 성인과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신체 증상 호소가 많고 자책하는 경향이 또 많습니다. 또 자살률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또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요.
네.
노인들이 그 우울한 감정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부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간혹은 이 가성 치매로 오인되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해서 연령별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근데 증상이 어느 정도나 돼야 우울증으로 진단이 내려지는지 궁금한데 객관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뭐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그래서 이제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들은 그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제시하는 진단 기준 DSM-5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아, 네.
알려드린 9가지 증상 중 5가지 이상이 최소 2주 이상 거의 매일 지속된다면 그 스스로 우울증임을 의심해보고 병의원을 찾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이 리스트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제 그럼에도 정확한 진단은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동반되는 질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울증이 불면증 같은 또 다른 질병을 동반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네, 증상 중 하나가 수면의 이상입니다. 즉 우울증이 있으면 불면이나 과수면의 증상을 가질 수가 있고요. 반대로 불면증이 또 오래 지속되면 우울증의 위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심각한 내과적 질환, 즉 암이나 심폐질환, 만성적인 어떤 통증 등이 우울증을 야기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어떤 병이든 다른 병으로 좀 발전하기 전에 조속히 치료를 잘 받는 게 중요한데요. 자, 우울증 병원을 찾게 되면 우선 어떤 검사를 받게 될까요?
네, 우울증의 경우에는 다른 신체 질환처럼 그 진단을 혈액 검사나 영상의학적인 검사로 하는 것은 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우울증이 의심되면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자세한 면담과 심리검사를 통해서 우울증 여부를 우선 진단받을 수 있고요. 이제 필요한 경우에 혈액 검사나 뇌 영상 촬영 등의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검사를 이제 병행하는 주된 이유는 그 신체 증상 여부를 확인을 해서 우울증의 원인이 좀 이게 정신적인 영역이 많은지 아니면 신체적으로 기질적으로 어떤 특수한 영역에서 문제가 생겨서 우울증이 2차적으로 유발했는지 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바로 치료법 알아보겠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우울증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네. 네. 그 우울증의 치료에는 상담을 통한 정신치료, 인지행동요법, 그 약물치료 등이 있습니다. 그 우울증은 심리적인 부분과 스트레스를 주는 환경 요인들에 대해서 이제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어울림을 갖는 것이 회복에 많은 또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네.
그 경한 우울증의 경우에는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정신과 의사와 이제 규칙적인 상담, 정신치료를 받는 것만으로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완전한 회복을 이제 기대하기 어렵거나 증상이 심각하여 빠른 개입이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약물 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그 우울증이 어떤 원인으로 이제 시작이 되었든지 간에 뇌에서 기질적인 변화가 오게 되는 병이기 때문에 이러한 생물학적인 치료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약을 복용하시는 것에 이제 유독 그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
고혈압이나 당뇨병에서도 약을 복용하면 이제 합병증 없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듯이 그 우울증에 대해서도 뇌 호르몬의 이제 균형을 잡아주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고, 그런 약들은 대개는 중독성이나 부작용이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근데 이제 물론 적극적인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겠지만 사실 전문가에게 마음 터놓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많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정신과 의사와 상담만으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나요?
네. 그 정신과 의사가 뭐 이제 찾아가면은 뭐 엄청나게 잔소리를 하거나 이제 간섭을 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아,
우리가 이제 정확한 진단이 내려지고 이제 인지 왜곡이나 이제 그 어떤 절망적인 어떤 마음을 조금 이제 객관화해서 또 이제 우울증의 어떤 특징적인 사고 체계를 교정해서 이제 우울증을 극복하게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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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우리가 사실 이 우울증이 이미 생물적으로 이 환자를 압도해 버렸는데 너무 이제 정신치료에 치중하다 보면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그 환자와 잘 상의해서 가늠해서 약물 치료를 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하면은 뭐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
아, 네. 음. 그렇군요. 자, 근데 이렇게 치료를 받아서 나아진다고 하더라도 우울증은 재발이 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일까요?
네, 네. 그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약 8, 90% 정도의 환자들이 재발을 하는데 평균 5, 6회 정도 이제 재발을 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대부분의 이제 우울증 환자들이 우울증이 좋아져 버리면 이제 약물 치료나 상담 치료를 중단해 버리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재발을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울증이 증가된 다음에 다음 어떤 에피소드가 오지 않게 예방만 잘 하면 이 또한 뭐 통제가 가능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치료를 받고 회복이 된 것처럼 느껴져도 좀 지속적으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하겠네요.
네, 지속적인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결국은 우울증, 이제 완치라는 개념으로 보기보다는 좀 지속적으로 치료 관리하는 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이 중요합니다.
음,
그 수면은 우울증의 어떤 증상이기도 하고 우울증을 이제 유발하는 이제 요인이기도 하고요.
네. 아, 네네.
또 어떤 적당한 대인관계나 운동 없이 그 뇌의 균형을 유지해 가는 것이라는 것은 쉽지가 않거든요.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코로나 블루 같은 경우에 이제 코로나 우울 같은 경우에 그 사회적 거리두기를 굉장히 강조하고 또 서로 불신하고 불안하고 또 분노하기 때문에 이 우울이 굉장히 이제 유발될 요인이 많은데, 이 사회적 거리두기는 그 물리적인 사회적 거리를 두라는 말이지 정서적인 사회적 거리를 두라는 말은 아닙니다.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충분히 어떤 소통하고 대화하고 또 그 코로나 블루가 이제 그 접촉을 줄이라는 거지 활동을 줄이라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또는 충분한 안전한 상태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산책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고민을 해보고 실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최근 환자가 많이 늘어나면서 우울증은 우리에게 좀 보편적인 정신질환이 되었는데요. 자, 혼자 극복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반드시 주위 사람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좀 올바르게 바르게 잘 극복해 가시길 바랍니다. 쉽게 풀어가는 건강 이야기 데일리 건강 오늘 여기까지고요. 하정훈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